때마다 사고 싶어. 여기는 겨울용이고 이렇게 하면 여름용.
집에 있잖아, 이거 하얀 거.
잘 가지고 노는 거잖아. 잘 먹어.
5등.
5등은 집사님을 위한 간식. 간식 2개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그렇게 안 되는 거야.
내 것도 해줘.
또 5등이야. 아, 이거 5등이 제일 많나 봐. 5등 둘 다.
없어. 뻥이야.
없어, 5등은? 들어가서 놀기도 하고.
수직이어가지고 타고 올라가서.
응, 응.
근데 위에가 좀 조그만 것 같아.
왜?
그리고요. 이 아이 구내염 탈출 수술을 위해서 저희가 후원 중입니다.
와. 가위바위보! 이겼다. 내가 조금 늦게 났어.
일단 그리고 하나 가져가십시오.
그거로 할게요.
그거로?
네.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돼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아, 요거는 22,000원이고요. 요렇게는 23,000원이에요.
움직이게 해주세요.
터치해드릴게요.
아.
우와. 우와.
얘는 안 움직이네?
얘네는 그냥 인형.
아.
캣닙 인형.
이게 제일 나아 보이잖아? 아, 이거?
아, 귀여워.
하나만 골라봐, 엄마.
어, 고양이니까 생선? 생선은 좀 그런가?
아니, 생긴 것도 모르는데?
응. <laughs> 그래.
이거 아니면 이게 난 나은 것 같아.
어, 둘 중에 하나.
저기 세씨 1번 백팩 가져올 테니까
근데 새를 잡는 건 좀
뭔 소리야?
10분만 견뎌줘.
그럼 이건 돼?
<laughs> 얘도 귀엽다.
몰라, 아직?
얘하고 그 고양이가 얘 따라다니는 거 아니야?
얘가 고양이를 따라다니는 기능도 있어요.
자동으로 따라다녀요?
네, 그 팔로우 기능이라고 해서 그 보급형 같은 경우는 얘가 고양이를 이렇게
<laughs> 아, 캣닙이야? 캣닙이구나.
우와, 너무 좀, 근데 좀 징그러운데?
근데 멀리서 보면 약간 좀 섬뜩할 것 같아.
진짜 같아. 오, 진짜 같아.
그러니까 요거 조그만 거. 가만히 있는 사람도 야 이렇게 하면.
네. 하나 나왔고요.
엄마해.
네.
아, 뭐 하는 거야?
흔들어 드릴까요?
네.
눌려, 빨리.
네, 나왔습니다. 이게 이분 거고, 이게 이분 거고요.
3등.
오, 3등!
오!
이분 거는,
1등.
엄마 4등.
1등.
4등. 아, 3등.
3등.
오, 둘 다 3등이세요?
<laughs>
이거 3개 중에 2개 골라주시면 되세요.
우와.
아, 요 세 개 중에요?
네네.
아까 그래가지고 3등 나왔어요.
아, 오.
2등, 2등.
내가 한 거야, 이거.
응?
4등 같아. 엄마도 4등이다, 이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그리겠습니다. 똑같네.
감사합니다.
어떤 거?
네, 하나씩 뽑으세요. 이렇게 밑으로 꺾으신 다음에 펼쳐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 긴 쪽으로 펼쳐주시면 돼요.
엄마가 내 것 좀 해줘.
이렇게 해서
여기 긴 쪽으로 이렇게 펼치시면 돼요. 네, 4등 축하드립니다. 네, 수세미.
4등 축하드립니다.
4등 수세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4등 축하드립니다.
아우, 4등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다른 걸로, 디자인 다른 걸로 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뽑아, 엄마.
네, 열어보시면 됩니다.
5등. 4등.
4등, 네. 4등은 여기 앞에 밴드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제가 꺼내드릴 거고요.
여기 내려놓으면
밴드 완전 귀여워.
5등은 띠부띠.
궁팡 다녀왔습니다. 여기가 산 거고 여기가 받은 거예요. 두 명이 가서 받아서 거의 다 두 개씩 세트로 받았고요. 이번 궁팡에는 입장했을 때 주는 것들이 좀 많았는데 이런 손소독제나 알모네이처 사료, 그다음에 이렇게 건사료들도 많이 있었고 확실히 츄르 비중이 조금 많이 줄어든 느낌이 있고요. 여기는 산 건데 이거는 구찌가 계속 꾸준히 먹고 있는 퍼시캣 사료고 요거는 이제 춤추는 장난감이어가지고 건들면 움직이는 거고, 요거는 treat인데 treat을 사고 직원분이랑 가위바위보 하면은 가위바위보 해서 이기면 하나를 더 주는 그런 거였고, 오스테크는 다 뽑기를 통해서 뽑았고요. 요거는 이제 노즈워크 할 수 있는 동물권 행동 카라 배지를 좀 샀고, 여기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뽑기. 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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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요거는 후원. 요거는 양생 네컷인가? 그거고, 요거는 치카는 별로 안 샀습니다. 차근차근 다 구찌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찌? 좋아? 알았어요.